여러분, 여행하면은 뭐가 생각나시나요? 바로 수영장이죠. 수영장에 지금 고고싱하고 있습니다.
자, 베트남 제이 오빠, 여기는 루이지애나. 여긴 아이들 수영장도 있고요.
꽃도 있었어요.
그것도 있었어요.
뭐 이제 수영장도 있고 밥 먹으러 도착했습니다. 잘 날씨가 안 더워서 잘 안 보이지만 수영장에 깊네요. 깊어요. 엄청 깊어요. 그래도 좋네요. 뭐 가다도 이렇게 짱이죠? 그죠? 엄청 짱이에요, 뭐. 베트남 제이 오빠 구독은 필수!
자, 베트남 제이 오빠, 여기 루이지애나 바에 들어오면 이렇게 수영장이 되어 있어요. 외국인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는데 여기 무료입니다. 예, 여기 식당 이용하면 무료고요. 여기는 시간이 몇 시에 닫냐면 여기 시간으로 4시에 닫습니다. 4시에. 그러니까 4시까지는 무료라는 말이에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프라이빗 비치가 돼 있어서 이렇게 바로 해변으로 나갈 수 있는 길들도 준비되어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일로 나가고 또 여기서 다들 쉬세요. 너무 좋죠? 음료도 시켜 먹을 수 있고 여기서 음식도 시켜 먹을 수 있고요. 또 이렇게 루이지애나 수영장 사용하시고 비치 사용하시고, 그러니까 프리니까 예, 너무 좋잖아요. 자, 이렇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swimming pool은 깊이가 좀 있어요. 어른들한테 가슴까지 와요. 예. 자, 베트남 하엘이에요. 야, 물에 들어왔어요. 어때요, 물?
물이 좀 맑고 따뜻하기도 하고 너무 차갑지 않아요.
애들도 이렇게 재밌게 놀아요.
베트남 제이 오빠 구독은 필수!
둘, 셋, 넷, 둘, 둘, 셋. 좋아요. 끝.
구독!